여기는 전주시 효자동입니다. 써니. 오늘 가볼 곳은 어디냐? 시금치 파스타를 시그니처로 밀고 있는 가게가 있다 해서 찾아가 보려 합니다. 전라북도 도청 앞에 있는 써니네 집이라는 곳입니다. 근데 이름을 왜 써니네 집이라 지었을까요? 피디님은 어렸을 때 시금치 좋아하셨나요?
저는 초록색만 들어갔으면 먹지는 않습니다. 거의.
아, 왜 그런지 아세요? 애기라 그래요.
아,
어쨌든 그렇게 시금치는 좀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기도 한데 사실 좀 기대가 돼요. 제가 써니의 그 노래 되게 좋아했거든요.
갑자기 왜 부르시는 건지.
써니. <laughs> 옛날에 그런 말 있었잖아요. 시금치 먹으면 뽀빠이 먹어야 강해진다고. 뽀빠이 아세요?
뽀빠이 알죠?
애기시잖아요. <laughs> 네.
피디님은 조금 나이 좀 먹으셔가지고.
먹을 만큼 먹었죠. 시금치 파스타. 일본으로. <laughs>
맛있게 드세요.
시금치 파스타. 자, 시금치 파스타 면, 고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 면은 일단 보통 굵기인 것 같습니다. 꾸덕함의 정도는 중간 정도? 소스를 먼저 먹어볼게요. 녹즙의 향이 나네요. 풀맛이 나기는 해요. 그 양파랑 마늘의 향, 크림의 향이 더 강한 것 같고 느낌보다는 상큼함이 더 크네요. 색감이 초록색이어서 그러지 맛은 크림 파스타인데요, 근데?
특별한 차이점은 없나요? 크림 파스타하고?
색감이 특별한 것 같고 맛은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시금치의 향은 느껴지는데 그것보다 더 강한 게 크림의 향, 약간의 알싸함도 있어요.
이 고기가 진짜 맛있네요.
이 소스가 파스타 면보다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뭔가 먹으면서도 느껴졌던 게 맛도 맛이지만 분위기 때문에 그 분위기 덕분에 더 맛있을 수 있어지잖아요.
맞아요. 여기가
약간 높은 2층이어서 다 통창으로 이렇게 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딱 데이트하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저희는 왜 둘이 와가지고
싹 비웠어.
싹싹 비우셨네요.
잘 먹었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네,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거든요.
아우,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어서 시금치 파스타라는 것은 처음 들어봤거든요.
네. 네. 네, 네.
최초인가요?
저희가 최초고요. 2013년에 시금치 파스타를 만들어서 이제 여기 런칭을 하게 됐죠. 네.
어쩌다가 시금치 파스타를 하시게 된 거예요?
좀 음식에 색이 좀 들어가고 건강한 걸 찾아보자라는 모토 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반응이 좋으셔서 지금까지 13년 동안 쭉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네. 메인으로 가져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저희 메인 파스타가 시금치 파스타.
그죠? 아, 근데 또 제가 생각했을 때 또 이제 사람들의 선입견이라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색깔 때문에 결정.
에이, 색감도 그러고 시금치 하면 나 안 먹어, 약간 풀
네. 아, 네. 네.
저는
싫어 의
네.
초록색만 들어가 있으면 먹질 않습니다.
대표 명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먹어보니까 그런 풀 향은 거의 안 나다시피 안 나더라고요.
네네네네. 네네. 네네.
일부러 좀 그렇게 의도를 하신 건가요?
다른 채소들을 많이 알아봤는데 시금치가 향이 약하고 크림하고 갈았을 때 파스타로 만들어서 먹었을 때 제일 맛이 있어서 아까 말씀대로 아이들은 싫어하는데 갈아서 주면은 뭔지 모르고 먹으니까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네. 네.
네.
이름도 써니의 집이잖아요. 무슨 뜻이 있나요?
이름을 계획하다가 어려운 이름보다는 제가 이름이 이기선이라서 끝에가 선이에요.
예. 아, 기선.
선. 그래서 아, 내 이름을 걸고 한번 장사를 해보자 해서 그 써니네 집 하면 친숙하게 손님들한테 알릴 수 있겠다 생각해서 써니네 집이라고 만들었어요.
<laughs> 써니 사장님.
예. <laughs> 제가 직접 요리를 하거든요.
네. 예.
아, 맛있게 드셨나 봤는데 깨끗이 드셔서 뭘 찍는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어디시냐고 여쭤본 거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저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laughs> 그러네.
네, 완전
여기 <laughs> 사장님 여기 계세요. 사장님 이거 사장님의 이거 <laughs> 네.
네, 제 캐릭터예요. 원래 제가 10년 전에는 머리를 세워가지고 이렇게 다녔는데 이제 나이가 먹어가지고 머리가 잘 안 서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네, 짝짝모양이었어요.
아, <laughs> 딱 저 모양이었나요? 사장님 스타일이?
예, 그래서 저 프라이팬 들고 있는 모양이랑 해서 일러스트로 해가지고 만들었거든요.
<laughs> 아, 너무 귀엽다.
한 13년 전부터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아, 궁금증이 해결됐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시금치 파스타 잘 먹어봤는데요. 보시면 여기 2층이거든요. 저기 앉았을 때 여기가 보여요. 산책로의 숲 같은 느낌도 있어서 가족이나 이렇게 연인끼리 데이트하러 오기에는 되게 괜찮은 곳이라는 좀 느낌을 받았고, 두 가지로 놀랍긴 했습니다. 시금치 파스타라는 것을 먹어봤다는 것에 대해서 좀 재미를 좀 느꼈고, 두 번째는 사장님의 친절함에 좀 놀랐습니다. 같이 응대해 주시는 좀 직원분들까지 한결같이 좀 친절하셨거든요. 가게는 사장님의 가치관을 따라간다고 그런 친절함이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맛은 상향 평준화가 되잖아요. 이미 다 됐어요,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은 특색 있는 느낌 또는 전 친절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정말 그 친절함이 먹히는 곳이다. 데이트를 하거나 가족끼리 오거나 분위기 좋은 느낌, 기분 좋은 느낌을 내면서 밥을 먹고 싶을 때는 충분히 와볼 만한 곳이다.